라라라 엄청 you know 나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 라라라 I'm the you know
오, 강원이.
엄마 이거 안 꽂아줘.
예, 꽂을 거야?
응.
오, 또, 또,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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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엄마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아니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하지 말고
어, 엄마 손 놓쳐버렸어.
하지 마.
어머야.
응.
어떡하냐, 어떡하냐.
하지 마.
어, 미안해, 미안해.
하지 말고.
알았어, 미안해.
하지 마.
응, 알았어, 미안해.
응, 꽂지 마, 아침부터.
응?
뭐, 아, 이거 못해, 부서졌어. 부수지 마.
가온이가 부실공사했네.
아니, 엄마가 부서잖아. 아침에도 아, 엄마가 부서주지 마.
어, 알았어, 미안해.
아침부터 아버지 뭐 해.
무슨, 무슨 말이야?
미안, 미안해.
네가 왜 미안해? <laughs> 엄마가 미안하지.
엄마?
응, 엄마가 무너, 어, 무너뜨려서 미안해.
엄마, 엄마 미안해. 미안해. 엄마 집이야?
응, 고마워.
엄마, 엄마 집 만들어주고 있어.
음,
엄마 집 만들고 있어. 장애. 엄마 사고 다 했어.
다 했어?
응.
우와, 이것 봐.
만들자. 만들자. 응.
따라란.
나무도 있다.
가온이 마음이 급해. 응?
어떻게 보자? 안 태워지네? 어떻게 태워? 엄마 이거 어떻게 태워?
보자, 엄마가 해볼게요.
안 꽂아지잖아. 우와 신기하다.
뭐부터 하고 싶어요?
뭐야?
이거 조명이야, 강나?
이모? 주모?
<laughs> 조명?
주모?
조명?
주모? 이거 봐.
우와, 예쁘다.
그럴 리가 있나?
이거 봐. 이거는 마무리했어.
가온이 예쁘게 해주세요.
네. 산타 할아버지 걸 예쁘게 해줄게요.
네. 가온이 무슨 선물 받고 싶어요?
음, 산타 할아버지, 어, 어, 물어보자.
<laughs> 강원이가 뭐 받고 싶어?
어떤 선물 하지? 음, 어떤 선물?
어떤 거 하고 싶어? 강원이가 어떤 거 갖고 싶어?
음, 산타 할아버지 선물 할 거야.
응?
산타 할아버지 선물. 와, 예쁘다! 어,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아, 너무 잘해.
자?
고마워.
음?
안녕. 이거도 해볼까? 어떻게 꽂아? 이거 어떻게 꽂아?
여기 갈까, 아빠?
산타 할아버지 오세요. 산타 할아버지 안 오네, 안 오네? 하늘에서 날아올 거야?
어, 하늘에서 날아올 거야.
어디 저거지?
응?
산타 할아버지 어디서 날아와?
글쎄. 응?
어, 이거 부서졌다.
부서졌어?
응, 부서지지 마. 이거 아빠, 아빠랑 같이 만들는데 부서지면 어떡해.
미안해. 엄마가 여기 부시럭이 민다고 이래 됐어.
이거 부서지면 어떡해. 할아버지.
오지 말라고 한다? 산타 할아버지, 오지 마세요.
음, 음. 산타 할아버지.
여기 정리하자. 빨리 오세요. 전화. 아유, 엄마 전화해야 되겠다. 여보세요? 산타 할아버지, 네, 오지 마세요. 네, 전화했어.
음. 음.
오!
산타 할아버지?
여보세요.
어머!
안녕. 산타 마을에 사는 산타 할아버지예요. <laughs> 부모님 말씀 잘 듣는 착한 어린이에게만 선물을 주는데 1년 동안 부모님 말씀 잘 들었어요?
네.
정말 잘 들었어요?
네?
착한 어린이가 되어야 해요.
네.
오!
할아버지, 할아버지.
양치를 잘하는 착한 어린이에게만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줄 거예요.
선물?
착한 어린이가 될 수 있죠.
네.
그래요.
네.
산타 할아버지가 항상 보고 있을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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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그래도 안 돼. 초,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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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오오오오오. 눈 던져요 찌찌기 선물 줄게.
어, 그랬어?
하늘 날아가는 거 볼까?
어, 봐, 봐. 밖에 가서 봐.
하늘 나는 거 볼까? 산타 할아버지 어디 갔지? 산타 할아버지 어디 갔지? 날라오는
짜자잔. 어, 모자 벗어.
산타 할아버지 안녕.
갖고 가셔요.
할아버지.
우와, 좋은 거 받았네.